개인정보를 수집 이용하는 목적이 달성되어 더 이상 보유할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계속해서 보유하게 되면 개인정보의 유출 및 침해 가능성이 높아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이 달성된 경우에는 개인정보를 지체 없이 파기하여야 합니다. 이번 6차 학습에서는 개인정보를 어떠한 경우에 파기해야 하는지와 어떠한 방법으로 파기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하는 경우 및 파기 방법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정보, 이런 경우 이런 방법으로 파기해야 해요.
네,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이벤트 당첨이 되셔서요. 네, 네. 그럼 그 주소로 경품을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연락 다 된 거지?
네, 대리님. 이벤트 마무리가 드디어 끝났네요.
수고했어. 이제 어디 가서 맛있는 저녁이나 먹자고.
아, 그런데요, 대리님. 경품 발송이 모두 끝나면 고객 개인정보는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긴 뭘. 잘 정리해서 파일로 만들어 놓으면 되지.
네? 하지만 이벤트가 다 끝나면 쓸모가 없지 않나요?
잘 보관하고 있으면 다 쓸모가 있는 법이야. 다 소중한 우리 고객들이라고. 고객의 소중한 정보를 함부로 버릴 셈이야?
그건 안 되죠.
자자, 엉뚱한 소리 그만하고 저녁이나 먹으러 가자고.
예. 또 하루가 시작이구나. 아, 맞다. 이벤트 응모 고객 리스트를 정리해야지.
잠시만요.
아침부터 어쩐 일이세요?
이벤트에 응모한 고객 개인정보를 모두 보관하실 예정인가 보네요.
예. 그렇게 하면 안 되나요?
수집한 개인정보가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었다면 그 개인정보는 파기하는 게 맞습니다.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는 수집한 개인정보가 불필요하게 되었을 때에는 지체 없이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합니다. 개인정보가 불필요하게 된 때는 동의를 받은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을 달성하였을 경우, 동의를 받은 개인정보의 보유, 이용기간이 끝난 경우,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가 사업을 폐업한 경우입니다. 각각의 구체적인 경우는 마우스를 클릭하여 알아보세요.
저희도 이벤트가 끝났으니까 원칙대로라면 파기하는 게 맞는 거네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언제 파기를 해야 하는 거죠?
개인정보보호법은 파기 시점에 대해서도 자세히 규정하고 있어요. 같이 보시죠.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를 파기할 때에는 지체 없이 파기해야 합니다. 여기서의 지체 없이는 반드시 즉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개인정보 파기에 최대한의 업무 우선순위를 두어 신속하게 처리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말합니다. 사업자가 개인정보를 지체 없이 파기했는지 여부는 서비스의 유형, 개인정보 저장 매체 등을 고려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개인정보의 처리가 불필요한 것으로 인정되는 날로부터 5일 이내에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개인정보를 파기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라는 얘긴가요? 이벤트에 응모한 고객들이 많아서 일일이 파기하기도 어렵다고요.
개인정보를 어떻게 파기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원칙이 마련되어 있어요. 나중에 개인정보가 오남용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파기 방법이 중요합니다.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를 파기할 때에는 다시 재생하거나 식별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파기를 해야 합니다. 개인정보의 파기 방법은 개인정보의 보관 방식에 따라 다릅니다. 구체적인 파기 방법을 마우스를 클릭하여 확인해 보세요.
그런데 말이에요. 나중에 고객이 상품이나 서비스에 불만이 있어서 우리에게 문의를 한다고 쳐요. 그런데 우리는 개인정보를 모두 파기했으니까 그 고객이 누구인지도 모르지 않겠어요? 고객님, 실례지만 누구세요? 이럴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방금 그 말씀은 일리가 있는 지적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에서도 개인정보 파기의 예외를 규정하고 있어요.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의 처리 목적 달성 등으로 개인정보가 불필요하게 되었더라도 다른 법령에 따라 개인정보를 보존해야 하는 경우에는 개인정보를 파기하지 않고 보존해야 합니다. 전자상거래 등에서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통신비밀보호법, 의료법, 국세기본법, 상법 등에서 개인정보의 보존 사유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보존 사유는 마우스를 클릭하여 확인해 보세요.
아, 역시 그렇군요.
개인정보 파기 원칙을 위반해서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례를 한번 살펴보죠. 문제의 심각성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정보 파기 원칙을 위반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A공단은 고객들의 서비스 이용 내역과 개인정보가 기록된 서면을 서비스가 종료된 이후에도 파기하지 않고 보관해 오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파기되지 않고 불법적으로 보관되어 오던 개인정보는 나중에 외부로 유출되어 거리의 노점상에서 포장지로 발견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 어떻게 올바르게 조치해야 할까요? A공단과 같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 처리 목적이 달성되어 더 이상 개인정보를 보관할 필요가 없어진 경우에는 개인정보가 기록된 서면을 지체 없이 파기하였어야 합니다. 본 위반 사례와 같이 서면에 기록된 개인정보는 파쇄, 소각 등의 방법으로 파기하여야 합니다. 만약 A공단에서 전자적 파일 형태의 고객 정보도 가지고 있었다면 이를 복원이 불가능한 방법으로 영구 삭제를 해야 합니다. 어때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네.
네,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 바이러스가 완전히 없어진 것 같은데요.
이제 우리도 철수해도 될 것 같네요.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개인정보 파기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어요.
바이러스는 언제고 다시 나타날 수 있으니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철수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오늘 학습 요점을 정리하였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7차 시 고객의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